제 이탈리아 안녕. 스위스로 갑니다. 저희는 다섯 시 삼십구 분이에요. 저희 아침부터 찌들었어요. 이제 스위스로. 저희 베니스 산타루차에서 밀라노 센트럴까지는
Siamo in arrivo a Domodossola, destinazione finale di questo viaggio.
두 시간 걸렸고 거기서 건너뛰어서 도모도솔라 가는 열차 무사히 탔어요.
Fate attenzione a non dimenticare a bordo del treno zaini, borse o oggetti personali e lasciate pulito il posto che avete occupato.
이제 도모도솔라에 내려서 두 시간 기다렸다가
Grazie da parte di Trenord. Buongiorno.
드디어 스위스, 스위스 열차를 탑니다.
We are now approaching Domodossola.
도모도솔라까지 베네치아에서 네 시간 걸렸어요. 이제 여기서 밥 먹고 저희 이제 스위스 가는 기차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는 로마, 피렌체, 베니스랑 다르게 엄청 한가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시골인 것 같아요. 저 뒤에 이렇게 이제 슬슬 산이 보이기 시작해요. 저희 내일 트레킹 할 건데 날씨가 오늘처럼 좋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세 번째 기차입니다. 드디어 스위스 패스 가지고 이제 정말 스위스로 넘어가는 기차에 타요. 무사히 갔다 오겠습니다. 저희 이제 곧 브리그역에서 내려요.
Questo treno prosegue per Goppenstein, Kandersteg, Frutigen, Spiez, Thun, Münsingen, Berna.
지금 브리그 가는 스위스 기차 탔는데 벌써 밖이 저렇게 만년설이 보여요.
We are arriving.
저희 브리그에 내려서 스피츠로 가는 기차 탔어요. 다섯 번째 기차인가? 이번이 네 번째 기차예요. 저희 브리그에서 슈피츠로 가가지고 내렸어야 되는데 못 내려서 그냥 기차 가버렸어요. 그래서 다음에 툰? 툰?
툰, 툰호수의 툰.
툰호수의 툰 거기서 내려서 다시 슈피츠로 돌아갑니다. 아니, 문 앞에 서 있었는데 문이 안 열렸어요. 이게 안 열리는 문이 있네요. 너무 당황스러워요. 저희 기차, 기차 못 내려가지고 다시 돌아가는 기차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둘 다 쩔었어요.
빡빡한 기차. 아, 이렇게 아저씨가 아니에요.
그냥 절임이 되었습니다.
따뜻.
아, 저희 슈피츠에서 내려서 다행히 바로 맞은편에 인터라켄 가는 버스, 아니 말도 안 나오네. 지하철, 아니 아니 기차 있어가지고 바로 타고 왔어요. 어. 이제 호텔로 가는 뭐 타죠?
어,
또 기차인가요?
네.
마지막 기차를 탑니다. 한 일곱 번째인가요?
알 육십이 번.
여섯 번째인가요? 가보겠습니다. 저희 마지막은 기차 말고 버스로 바꿨어요. 여기 백오 번에 지금 인터라켄 웨스트에서 윌더스윌 가는 거 타고 가려고요. 정말 아침 다섯 시 반부터 지금 두 시 반인데 아직도 집에 못 갔어요. 스위스, 스위스예요.
내일 아마 융프라우 가는 아기가 뜰
그냥 대자연이에요. 피렌체에서 말 본 것도 센세이션이었는데 여기도 말이 다녀요. 대박. 차가 막 천천히 가.
생각보다 엄청 빨라 이거.
버스 타고 무사히 도착했어요. 저희 집 삼 분 거리에 마트 발견. 와, view가. 아, 저희 이제 드디어 숙소 가요. 어, 여기에요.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열 시간 돌, 열 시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숙소는 여긴데 앞집이 되게 예쁘네요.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 저희 결국 한 식당 가요. 아래 식당인가? 맞지?
음.
아래 식당 가는 길 너무 예쁘네요.
오늘 구글 맵스로 보고 왔으니까.
몰라. 저희 결국 김치찌개 먹으러 왔어요. 아, 자신 있었는데 열흘 만에 무너졌습니다. 식당 문 아직 안 열어서 지금 자연 view 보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결국 김치찌개, 김삼복, 게장을 시켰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행복해요. 진짜 너무 멋있네요. 밥 먹고 그냥 집에 걸어가는.
와, 걸을 때마다 그냥 view가 다 미쳤어요. 스위스 호텔 조식 먹으려고 내려왔는데 계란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계란 색깔 뭐야? 나 이거 계란인지 몰라. 모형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여기는 바나나 요거트 처음 먹어봐요. 아... 저희 이제 케이블카 타려고 티켓 구매하러 가요. 티켓 사려고 기다리는데 view 너무 멋있어요. 와, 이거 봐.
초등학생이 되면
여러분 와주셔서 매우 기쁩니다. 피르스트로 가는 시간은 이십오 분 소요됩니다. 여행을 즐기십시오.
مرحبا
이거 모형 같아, 너무. 그림 같아.
饭店前往菲斯特的乘客，请保持坐好。下一站。
다음 정거장 보르트 트로티 바이크.
아. 아.
그러니까. 응. 양손으로 잡을까?
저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여기 봉우리까지.
양손으로 잡을까?
어디 봉우리야? 요 봉우리?
그 저기가 내가 스키장 갔다고 하- 했던.
이거 맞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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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어. 아니 저, 어, 저 왼쪽 저거.
어? 이, 여기.
어, 어, 저 왼쪽. 어, 저거.
아, 저희 가이드님이 소개시켜준 레스토랑 왔는데 view 맛집인데요, 여기. 저희 나폴리 파스타랑 믹스 샐러드. 이게 뭐였죠?
인페르노 피자.
뭐요?
인페르노.
인페르노 피자래요. 근데 이탈리아랑 다르게 여기는 소스 뿌려줘요.
아마 디아블로 피자랑 똑같은 것 같아. 아주 행복한.
네, 미렌에서 인터라켄으로 가려고 첫 번째 산악열차 타러 왔어요. 아, 귀엽다. 얘 되게 짧으네요. 저 이제 인터라켄으로 갑니다. 여기서 타야 되나?
저는 그래서 이동할 때마다
융프라우에.
지금 속도가 뒤에 보면
아, 이제 다시 내려가요. 안녕, 융프라우.
스위스는 다져지지 않. 우리가 내려가는 쪽으로 보이는.
아바냐, 아바냐.
저희 슈바인학센 먹으러 왔어요. 이름이 뭐죠?
후지 레스토랑 후지.
후지 레스토랑 후지.
벌써 나왔어? 나 한번 먹어봐도 돼?
슈바인학센이랑 슈니첼 시켰어요. 오늘은 좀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오, 족발 같은데 냄새 합격.
크리스피.
여기서 아이스크림 사봤어요. 저희 마지막 조식 먹어요. 이 계란은 봐도 봐도 너무 예쁘네요. 홈플러스트, 요거트, 과일, 계란, 크로와상 먹겠습니다. 진짜 웬만하면 스위스 음식 먹으려고 그랬는데 진짜 피자랑 파스타가 맛없기 힘든데 정말 맛없을 수 있구나 알았어요. 결국에 마지막 식사는 맥도날드입니다. 저희 이제 취리히 공항 갈 건데 유람선 한번 타고 기차 한번 타고 가려고요.
스위스 떠나요. 마지막 기차 타고 취리히 공항 갑니다. 안녕 스위스. 맞아. 저희 이제 취리히 공항에서 인천으로 가요. 가자마자 마라샹궈 시킬 거예요. 제일 큰 거. 짜자잔. 날씨는 뭐 비는 안 오네요. 빨리 가고 싶어요. 코 탄 거 봐. 아, 드디어 갑니다. 집으로 갑니다.